어, 막걸리 그 두 병 먹고 잤거든. 응? 저 사촌 집은 왜 안 오나? 야, 히보 고추 말리다 어제 비 와가지고, 어?
어.
고추 말리다 비 와가지고 완전 망쳤다, 망쳤어. 너 요즘 유튜브 하냐? 어?
뭐 봤지? 봤지?
내 거 해놓은 거 봤어?
어.
응.
뭐 생일잔치 한다고 그랬는데 말고.
어, 너, 너 봤구나.
야.
자, 히보야.
일하는데 니도
우리의 사랑을.
야, 야.
그렇지. 빨리 와.
다 했어요?
아니, 다 못해. 할라 그러면 비가 오고 해가지고.
자, 앉아. 예, 닦고 올게.
젓갈도
어우, 어우, 왜, 어우, 뭐야.
야, 젓가락 가져와라.
알았다, 가자.
얼마나 갈았어요?
어.
들려요?
매끈하게 하는 게 아니고.
아니, 나 해롱해롱 그랬어. 어디 갔어?
저기.
강아지 거기 강아지 갔어요?
어? 어, 바가지, 어, 바가지 고구마.
아, 고구마 만났구나. 강아지 배고프대. 빨리 밥 해줘야 돼.
어, 저 뭐 좀 해줘. 이거, 이, 이 바가지.
호주가 딴 데 보내게.
밖에서 씻게.
이거 칡고구마인데, 핵고구마인데.
아니야, 씻으라고 그래.
저 박스에 일단 넣어놔, 박스에.
박스에?
저기 박스에다.
할 줄 모르는 게 안 해요.
에?
안 해.
할 줄 몰라요? 모르는 게 안 하려고 그러는 거지.
할 줄 모르는 게 아니라 안 해.
빨리 배고파 죽겠대, 빨리.
자, 자. 어, 어, 애들. 아, 내 밥을 해놓고 그랬네. 말하지 그랬어. 전화하지 그랬어.
애들이 언제 온대?
어? 애들 밥 해놓으라고 밥 해놔.
아니, 앉아봐, 일로.
이거, 이거. 아까 마신 게 안 깼어, 아까.
돈 쌀거로
조금만, 조금만.
그래, 조금 말하네, 그렇게 땀을 흘렸어?
<laughs> 땀 많이 흘려, 나.
우리 집에 그 육 인치 큰 거 있어. 그 상 있잖아. 그거 돌멩이 이렇게 큰 거 달린 거.
그걸 넣으면 좋지.
어.
응.
그거를 한 번만 쓱쓱 떼는데.
얘네가 쌀로 한 백오십 가마 된대요. 그래서 오십 가마는 우리가 팔겠는 거야.
음.
근데 내가 보이나 안 보이나?
삼십만 원씩.
얼마요?
삼십만 원씩.
어,
삼십만 원에 갖다 그러면 오십만 원 파는 거야.
야, 어저께
너 배 아파하면 안 돼.
예?
배 아파하면 안 돼.
어.
뭐가?
뭐야, 뭐야? 아이, 아, 한가마에 삼십오만 원?
쌀 한 가마니 삼십만 원.
어저께
오십만 원도 비싼 건 아니에요.
쌀 한 가마, 한 가마는
내가 얼갈이 고추를 뿌렸거든.
팔십, 팔십 킬로그램.
얼갈이를 뿌리는.
목사님이 어디 저 검색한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짜리가 있잖아요.
자, 자, 자.
아니야, 근데 삼십만 원도 싼 거야.
우리 도롱리 총무를
위하여.
그렇지.
싼 거야.
어.
우리가 삼십오만 원씩 받았어, 예전에 저기 와서.
내 친구 히보를 위하여. 위하여.
어, 예.
어, 음.
여기 서울 가락동에 팔아먹을 때, 한 사 년 전에 삼십오만 원씩 받았어.
어.
한 가마에.
한 가마에?
아. 왜 그렇게 팔았냐면, 쌀이 좋고, 가서 먹어보니까 조금씩 줘서 한 요만큼씩 봉투에 일 킬로그램씩 딱 줘봤거든?
어. 저,
그랬더니, 어, 이런 쌀 처음 먹어봤대. 이거 얼마짜리냐고 그래.
올해도,
그 삼십오만 원씩 다 줬어.
원래 얼마인데?
응. 그래서 삼십오만 원씩 받았단 말이야, 그때는. 그게 나,
저, 올해는 네가 어차피 얘기한 게 있으니까 삼십만 원씩 하고, 내년은, 내년은 좀 더, 한 십 퍼센트 더 올리는 방향으로.
그건 삼십만 원인데. 그. 근데 이게 쌀이 어디 거를 주냐?
대략 얼마나 구해달라고 했어?
이게
이 톤. 이 톤이면 한 삼십 가마가 채 안 돼.
아, 너무 맛있다.
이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이면 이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 더 가는구나.
십 킬로그램에 팔만 원이야.
그렇지. 이십 킬로그램에
지금 얘기하는 건 밥씨를 말하는 거야.
십만 원이 넘으니까.
밥.
아니, 쌀, 쌀. 쌀로 팔십 킬로그램에 쟤한테 삼십만 원에 사면 되는 거야.
그럼 태국은 어디야?
응?
태국 거기 가서 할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하게 되면 히보한테 우리가 오십 가마를 팔 거다 라고 한다라면
아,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시골의 모습입니다.
이게 한 절반 정도는 주워놔야 벼로다가 보관을 한다는 거지, 벼로다가.
음.
어. 오십 가마를, 오십 가마 분량의 벼를 안 팔고 자기 창고에 넣고 있다가, 어, 그래.
어, 어.
얼마 있지 않아 저희 시골에도 가을이 올 것입니다.
아빠나.
그때 여러분에게 다시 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줌마는 안 한대? 이렇게 저 자기 창고에 넣고 있다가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갖다가 보관을 쓰면 되고.
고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동네 친구들이 와서 지금 막걸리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시골 사람들은 이게 있어요.
힘들면 쉬어가는 것이지요. 이상으로서 나는 시골이 좋아요를 일단 팔월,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 일인가 구 일인가 잘 모르겠네요.
참외 농사를 짓고 그 국가에서 사주는 수매 있잖아요, 수매. 그때 그냥 쌀을 팔아서 먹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근데 이제 그러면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대가가 너무 싸잖아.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그거를 못하게 하는.